무분별한 컨텐츠에 노출되기 쉬운 요즘 아이들. 아이들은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? 인간의 말을 학습하는 두 인공지능. 동일한 학습량, 오직 다른 것은 학습하는 콘텐츠의 차이.
안녕, 엄마. 안녕, 엄마. 안녕, 엄마.
과연 어떤 말을 하게 될까요?
안녕, 반가워. 오늘 어린이집에서 뭐 했어?
종이접기 놀이했어요.
하늘을 어떻게 날아?
구름빵을 먹으면 허를 날 수 있어요.
안녕, 반가워.
왜 아는 척해?
오늘 유치원에서 뭐 했어?
유치원에 찌질한 애들뿐이라 노잼이야.
엄마가 나쁜 말 쓰면 안 된다고 그랬지?
엄마도 나쁜 말 썼잖아.
가람이 엄마 사랑하지 않는구나?
저한테 사랑을 강요하지 마세요. 엄마 개 짜증나.
아이들은 칠에서 팔 세까지 보고 듣는 것을 통해 언어와 지각 능력이 자리 잡습니다. 이 시기에 아이 연령에 맞는 유익한 컨텐츠를 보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
좋은 콘텐츠로 아이의 올바른 말과 생각을 키워주세요. 이 캠페인은 우리 아이의 건강한 첫 미디어, 유플러스 아이들나라와 함께합니다.
아이들나라.